경례. 경례.
<laughs> 네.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게 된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내란 특검 대응특위위원회 위원 서미화 의원입니다. 지난 6월 10일 내란 세력 단죄와 내란 종식을 염원하는 민심을 담아 내란 특검이 출범했습니다. 출범 3개월이 지났지만 내란 속에 윤석열은 방어하고 계엄으로 인한 시민 인권은 짓밟은 국가인권위원회 안창호, 김용원, 이충상, 한석훈, 이한별, 강정혜 의원에 대한 수사는 지연되고 있습니다. 최근 안창호 위원장은 국민의힘과 손잡고 반인권적인 인권위원 추천을 강행하였고, 김용원 의원은 자신의 PC를 교체한 증거인멸의 정황까지 나타났습니다. 내란 청산은 국가인권위원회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모든 국민의 인권을 수호해야 할 본분을 잊어버린 채 파면의 길을 걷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 행보를 결코 용납할 수 없어서 오늘 여러 의원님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란 청산은 국민과의 약속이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시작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사명과 가치를 파괴한 세력을 단죄하지 않는다면 또 다른 내란의 씨앗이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들에 대한 내란 특검 수사를 강력히 촉구를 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하고 계시는 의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란 특검 대응특위위원장이신 김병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님 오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윤종근 의원님 오셨습니다. 모경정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영우 의원님 오셨습니다. 정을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laughs> 김건희 특검 대응특위위원장이시고 현재 더불어민주당 3대 특검 대응특위위원장이신 전현희 최고위원님 오셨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우리 김병주 의원님부터 낭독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인권위원회 내란 특검 수사 촉구 기자회견문. 내란 옹호기관 윤석열 옹호 기구로 전락한 국가인권위원회의 특검 수사를 촉구한다. 국가인권위원회가 헌정 파괴, 내란 옹호, 인권 말살이라는 극우의 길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10일 안창호 위원장과 김용원, 이충상, 한석훈, 이한별, 강정혜 위원들은 인권의 이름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 방어권 보장 결의안을 졸속으로 통과시켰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는 인권운동가들의 밤낮 없는 농성을 통해 쟁취한 역사적 결실입니다. 국가 권력으로부터 약자를 지키고 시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최후의 보루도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비상계엄과 내란으로 보편적 인권을 침해당한 국민의 권리가 아닌 정권의 안위를 우선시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를 사회적 약자를 지키는 독립기구가 아니라 내란 수괴 수호기관으로 전락시켰습니다. 특히 국가인권위원회 안창호 위원장은 시민의 기본권과 인권을 지켜야 할 막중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12월 3일 계엄 사실을 보고받고도 숙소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12.3 내란으로 국민의 인권이 군홧발에 짓밟히고 있는데 인권위원장이란 사람이 어떻게 편히 잠을 자고 있을 수 있습니까? 이것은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안창호 위원장은 계엄으로 인한 시민들의 인권 침해 조사 안건은 부결시키고 윤석열 방어 안건을 통과시킨 명백한 내란 공범입니다. 심지어 지금 국민의힘과 손잡고 자신을 지켜줄 호위무사, 인권위원을 임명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내란을 옹호하고 약자의 인권을 말살시킨 반인권 후보를 추천하고 인권위를 윤어게인 집합소로 전락시키려는 공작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내란 특검 출범으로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 공범들이 추가 계엄을 시도한 진실이 하나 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내란 옹호 세력을 법의 심판대에 세우기 위해 지난 7월 시민단체는 안창호, 김용원, 이충상, 한석훈, 이한별, 강정혜 이 내란 공범들을 내란 특검에 고발했습니다. 국가위원회가 윤 어게인의 기지가 될 수 없도록 신속한 수사가 필요하지만 수사는 계속 지연되어 내란의 증거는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인권위를 파괴한 1등 공신이자 채해병 특검 수사를 기다리고 있는 김용원 상임위원이 윤석열 탄핵 선고 이후 자신의 사무실 PC를 교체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내란 공범들의 증거인멸 시도는 계속될 것입니다. 조속한 특검 수사로 내란 공범들이 행하는 거짓의 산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내란 잔당들이 졸속으로 의결한 윤석열 방어권 보장 결의안, 이 결의안이 서초동 윤석열 변호인단에게서 전달되었다는 의혹도 숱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국가의 대통령이 음모론적 망상에 빠져 일으킨 내란과 국민 분열을 유도한 의혹의 전모를 드러내기 위해서는 여전히 밝혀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서울구치소에 수감된 윤석열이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진정이 국가인권위원회에 100여 건 넘게 접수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3대 특검 수사 등으로 코너에 몰린 6명의 내란 공범들이 권력을 이용해 또 어떤 음모를 꾸밀지 모릅니다.
더 늦기 전에 내란 특검은 이들을 수사하고 숨은 내란 부역자들을 추적하여 진정한 의미의 내란 종식을 이뤄야 합니다. 다시는 이 땅에서 내란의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철저히 처단하는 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최소한의 정의입니다. 우리 민주주의는 저절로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국민들은 헌법을 유린했던 불의한 권력을 막고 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희생과 투쟁의 역사가 고스란히 녹아있는 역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국민이 내란 세력 단죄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란 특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안창호, 김용원, 이충상, 한석훈, 이한별, 강정혜를 즉시 수사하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수괴 윤석열과 내란의 부역자들을 청산하고 위대한 국민이 지켜온 대한민국의 근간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2025년 9월 22일 더불어민주당 3대 특검 종합대응 특별위원회, 그리고 이번 기자회견은 서미화 의원님께서 주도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3대 특검 대응특위위원장이신 전현희 위원장님 나오셔서 마지막 발언 해주시겠습니다.
네, 3대 특검 종합대응특위 총괄위원장 전현희입니다. 국가인권위는 헌법상 기구입니다. 헌정질서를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국민들의 기본권을 수호하라고 만든 기관입니다. 그러한 헌법기관인 국가인권위원회가 내란의 상황에서 참으로 믿지 못할 그런 행위를 했습니다. 내란 수괴 혐의자인 윤석열의 인권이 침해되었다면서 결의안을 채택을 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고 헌정질서를 수호하는 데 앞장서야 할 국가인권위원회가 자신의 책무를 망각하고 오히려 국민을 대적하는 일에 앞장선 것입니다. 내란 특검은 이 국가인권위원회의 내란 동조 행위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국민의 인권을 수호하는 최전방에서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한 수사와 그 책임을 묻는 것이 이를 확립하는 길이다 생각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주관하신 서미화 의원님은 전직 국가인권위원회 인권위원으로서 그동안 국민들의 인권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현재의 인권위원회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라는 분노를 가지시고 그리고 오늘 이 기자회견 주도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은 언론들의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김병주 최고위원님께서 추가 발언을 좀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가인권위원회 안창호 위원장은 지난 운영위에서 증언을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12.3 내란 당일 10시 30분 12.3 비상계엄이 일어났을 때 보고를 받고 숙소에서 아주 편히 주무셨다고 본인 스스로 얘기했습니다. 인권위원회는 민주주의를 지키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12.3 비상계엄 때 국민들은 이러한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여의도로 여의도로 목숨을 걸고 와주셨는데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인권을 지켜야 할 인권위원장은 그것을 알고도 숙소에서 편히 주무셨습니다. 인권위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어떤 인권위원회에서도 반박 성명서라든가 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은 저는 명백히 인권위원장으로서 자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직무유기입니다. 이미 이러한 사실은 운영위에서 제가 질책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잖아요. 그 이후에 인권위원회의 행동은 어떠했습니까? 내란숙의 편에 서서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내란을 동조했습니다. 국민의 인권은 무시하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방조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란 특검에서는 이와 같은 일을 꼭 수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서미화 의원께서 이러한 데 사관에서 주도해 주셨고 3대 특검 종합위원회에서 같이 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국가인권위원회 내란 특검 수사 촉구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